안녕하세요. 오늘은 디딜러사 재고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부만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아직 11월 입학 물량들은 추가되기 전입니다. 앞으로 추가될 예정이니 이점 참고해 주시고요. 재고 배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딜러사별 주력 차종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구매하려는 차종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선택하는 딜러사도 달라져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재고와 할인을 알아볼 수 있으니 문의주시면 그 차종으로 가장 저렴한 딜러사 안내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혜택이 다릅니다. 할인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워런티 연장이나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2차적으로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다 다르거든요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과 재고 확인은 물론이고 구매 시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전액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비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 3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밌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한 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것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